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지훈티비의 김지훈입니다. 제가 이 마크가 지금 올린 게 처음인데 아마 서바이벌도 있고 크리에이티브도 있을 건데 이게 엄청 많아요, 프로필이. 근데 이게 또 왜 이러냐. 일단 어 제가 오늘은 이 빡빡이 뽀글머리 아줌마 말고 제가 로보트로 만들어 놓은 이 녀석. 근데 오늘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한 다음에 서바이벌. 자, 이제 로그인 로딩 중이죠. 음, 오늘의 할 일만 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어, 일단 자야겠네. 여러분들 절, 절대 제가 크리에이티브 그런 거 안 쓰고 서바이벌 혼자 이렇게 집도 짓고 한 거예요. 저 앞에는 제가 땅을 다 파놨거든요. 제 농작물이에요, 농작물. 이건 나중에 캐도 될 것 같아요. 일단 흙도 있고 양동이로 용암을 한번 파볼게요. 용암이 파진다고 제가 한번 어디서 소문이 있거든요. 용암이 파진다고 해서 한번 파도록 하겠습니다. 다다. 슉. 어. 좀만 더 가까이 돼, 가까이 가야 돼. 아, 용암 안 파지네. 음, 파진다고 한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의 일당은요, 제가 하루하루마다 맨날 흙이 왜 많냐면 하루에 나무 열 개, 흙 열다섯 개씩 맨날 캐고 있거든요. 자, 일단 흙 열 개를 캘게요. 오늘은 좀 뭐 기분 좋은 날이니까 흙 열다섯 개 정도 캐볼게요. 지금 몇 개를 캤는지 일단 해야 되는데, 음, 흙을 처음부터 다시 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흙이 너무 많아서. 자, 이십사 개죠? 그럼 삼십사 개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람지. 자, 갑시다. 따, 따라라.
삼십사. 오, 야, 거미가 있네요. 제가 지금 거미랑 싸울 때가 아니거든요. 일단 빨리 오늘의 일당부터 채우겠습니다. 어, 이걸로 가. 어우, 씨. 아우, 제가 거미랑 싸울 때가 아닌데. 싸울 때가 아닌데, 거미랑. 일단 거미 죽였고요. 피 엄청 많이 날았는데. 일단 고기도 먹어야 돼. 익힌 대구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됐고, 이제 다 먹었습니다. 어, 삼십사 개. 하나만 더 캐면 되네요. 자, 그러면, 그럼 나무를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열 개인데 오늘은 별로 안 캐질 것 같지만, 여기에 이걸 캐면 참나무 물복 같은 게 나오거든요. 일단 이거 캐고 안으로 들어가야죠. 됐죠? 어, 여기 참 이거 심을 수 있는 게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사라라라 슉슉슉 파줍니다. 나무도 몇 개가 들어오는지 봐야겠죠? 어, 두 개 들어오네, 두 개. 자, 이거 이제 여덟 개만 더 팔면 되겠네요. 여덟 개. 자, 이제 네 개 팠죠? 이거 나중에 파고. 왠지 좀 흐릿흐릿하네요. 빨리 캐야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씨앗 얻었죠? 일단 이거 빨리 캐고. 씨앗 얻을 시간이 없어요. 제가 좀 이따가 아주 놀라운 걸 알려드릴게요. 네 개만 더 캐면 되거든요. 네 개가 곡괭이로 캘까요? 오래 걸리려나? 자, 이제 한 개 남았죠. 한 개. 마지막 한 개는 그냥 아무데나 가서 나무 그냥 꼭지 한 개만 캐면 돼. 한 개만. 단 한 개, 한 개. 자, 여기. 자, 마지막은 flex하게 샤라랑 깨주고, 어, 이렇게 먹어주고요. 제가 여기 배입니다, 배. 흙으로 만들었죠, 흙으로. 제가 막 철 그런 게 없, 철은 다 곡괭이 그런 데 써서 철블럭이 한 개밖에 없어서 배로 만들었거든요. 그래도 여기 물은 일부러 남겨놨어요. 왜냐면 여기 수영할 수 있게 배도 만들었고 침대도 있어요. 어딨냐면, 어, 진짜, 어, 이 물 싫어요. 물이 제일 싫어요.
하고 문도 열어주고, 어, 여기 빨간 침대 있죠? 제 침대는 집에 한 개 아마 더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일단이 끝냈잖아요. 끝냈잖아요. 제가 이따가 또 길을 만들었어요. 동굴에 제가 어마어마한 거 석탄이랑 그런 게 많아서 이런 길을 만들어 놨거든요. 올라가거나 내려갈 수 있어요. 이 상자에 위에 상자가 있는데 저기에 보물이 있거든요. 저기다 숨겨놨어요. 보물이 반영 흙이에요, 흙. 집할 때 필요할 수 있으니까. 여기는 남은 비상, 오, 저기다 철이다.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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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캐야죠. 철광석을 구우면 철이, 철블럭이 되죠. 그쵸? 잠시, 어, 이렇게. 자, 조약돌도 얻을 겸 싸라락 까주고, 자, 이 하고. 집에 석탄이 오십사 개밖에 없거든요. 석탄도 야생에서 보긴 쉬워요. 근데 철이, 철 광석이 어렵죠. 일단 빨리 가야겠네요. 흙도 없고. 저 밑에 한번, 어, 여기 위에 있다. 위에 파쿠르로 점프, 점프, 점프 해갖고 탄을 따라라라, 따라라라 깨주고요. 와라를 다 먹어주고, 일단 슈룩 먹어주고, 저기다 석탄이 보이죠, 여러분들도? 저기까지 가기엔 시간이 이제 밤이 될 것 같아요. 내일 캐고, 어, 일단 저기 에스컬레이터를 빨리 타야 될 것 같아요. 집에 이거 참나무 그거 블럭을 만들어놨는데 블럭이 하나도 없어. 오, 계단도 흙이어서 계단도 컨트롤을 잘 못하겠네. 여기다 제작대도 하나 쓰-, 사용해놨는데 제작대는 사용한 적이 없어. 여기 상자에다 좀 많이 했어요. 고기, 썩은 고기, 흙이 있네요. 자, 일단 타이머는 일정 때문에 맞춰놓은 거고요. 어, 일단 샤르랑 샤르랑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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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됐죠? 자, 이제 집에 가야 돼요. 집으로 슝슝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어우, 피가 달아도 아주 쬐끔 반피 정도 달았고요. 자, 이제 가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때문에 타이머 맞춘 거거든요. 그럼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많이 못 보여드렸잖아요. 슈, 슈, 슈. 다음에는 막 거기 석탄 있죠. 석탄도 캐보고 이 옆에 방을 있잖아요. 옆에 방도 수리해보고 그 배도 다 이 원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한 개 만나기 헤어지기 전에 지하방이 있거든요. 지하방 야라랑 여기도 상자를 다들 해주고. 자, 그럼 친구들, 여러분들, 친구들과 여러분들 안녕. 샤라라라. 이제 나가는 텔레포트로.